원래 앵콜이 안 되는 건데 특별히 시켜드리겠습니다. 중요한 것은 김나희 팬들, 김나희 다음에 제가 나오니까 똑같이 환호해줘야 돼요.
다시 여러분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근데 혹시 이게 얘기가 된 건 아니라서 제가 MR이 있는지 확인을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 여우와 늑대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여우와 늑대라고 또 김나희 이제 신곡에 수록된 곡인데 우리 언니 오빠들이 그렇게 좋아해요. 이걸 행사 다니면서 부르면 아우 그렇게 좋아해요. 근데 이거를 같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릴게요. 제가 어허이야디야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다 함께 어허이야디야 따라해 주시면 돼요. 연습 딱 한 번만 해볼게요. 어허이야디야, 어허이야디야. 와, 너무 잘하신다. 뭐야, 여기 다 가요제에 나오셔도 되겠어요. 뭐야, 이렇게 잘하실 거예요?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렇게만 해주시면 아주 즐거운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. 네, 준비가 됐나 봐요. 준비가 됐나 봅니다. 그러면 어허이야디야, 어허이야디야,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. 사랑 사랑 사랑하는 당신은 나의 늑대, 힘든 하루 웃게 하는 나는 당신의 여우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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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의 해바라기, 여우처럼 늑대처럼 사랑하리라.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. 여우보다 부드럽게 영화처럼 사랑할 거야. 늑대보다 강렬하게. 어허이야디야, 어허이야디야, 당신만이 내 사랑이야. 어허이야디야, 어허이야디야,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. 여러분 너무 잘하고 계세요. 지금처럼만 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어허이야디야, 어허야디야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. 사랑 사랑 사랑하는 당신이 나의 늑대, 힘든 하루 웃게 하는 나도 당신의 여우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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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의 해바라기, 여우처럼 늑대처럼 사랑하리라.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. 여우보다 부드럽게 영화처럼 사랑할 거야. 늑대보다 강렬하게. 어허야디야 어허야디야 당신만이 내 사랑이야. 어허야디야 어허야디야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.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. 여우와 늑대.
사실 내가 노래하고 두 곡 불러야 될 걸 얘 걸 얘한테 준 거야. 내 거를.
오, 그런 거예요?
내 거를 얘를 준 거라고.
그런 거예요?
이제 저 나올 거니까 이제 박 들어와. 이제 인사해. 하나 둘 셋 넷 하면 야! 하나 둘 셋 넷 야! 이거만 해주면 돼. 빨리 들어와 이제. 자, 이제 조영구 나옵니다. 한번 엄청나게 뜨겁게 환영해 주세요.